AI 반도체 시장은 지금 엔비디아가 80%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독점은 단순한 시장 점유율을 넘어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의 발목을 잡는 족쇄와도 같습니다. GPU는 성능은 뛰어나지만 전력 소모가 막대하고 불필요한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기업들에게 엄청난 부담을 안깁니다. 바로 이 틈을 파고든 것이 퓨리오사 AI입니다. 이들의 NPU는 오직 AI 연산에만 최적화된 전용 공구와 같습니다. 덕분에 전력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고 이는 곧 글로벌 빅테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메타가 퓨리오사 AI를 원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매년 엔비디아에 지불하는 막대한 비용을 줄이고 자신들의 서비스에 최적화된 칩을 직접 통제하려는 전략입니다. 애플이 인텔을 버리고 M 시리즈 칩으로 수직 계열화를 이룬 것과 같은 길입니다. TSMC의 관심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세계 1위 파운드리 기업인 TSMC가 굳이 설계 전문 기업을 노린다는 건 생산 능력만으로는 미래 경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퓨리오사 AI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 생산 기업마저 탐낼 만큼 전략적 자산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투자자들이 매각 가능성을 열어둔 것은 현실적 한계를 드러냅니다. 반도체 산업은 수십조, 수백조가 필요한 거인의 전쟁터입니다. 한국 자본만으로 엔비디아에 맞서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글로벌 빅테크에 인수되는 것은 기술의 가치를 세계 시장에서 꽃피우는 가장 현실적인 길일 수 있습니다. 퓨리오사 AI는 단순한 스타트업이 아닙니다. 글로벌 AI 패권 경쟁 속에서 한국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 전략적 무기가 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부자삼촌 구독하고 다 함께 부자되자.